세 번째 머리는 머리 하나로 모아서 느슨하게 머리 묶어준 상태에서 머리 그대로 쭉 내려주세요. 밑에서 한 두세 번 비틀어서 그대로 올려서 한 바퀴 돌려주시면 돼요. 머리끈 살짝 들어 올려서 반대쪽으로 끝까지 넘겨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고정만 하셔도 좀 편해요. 긴 머리 같은 경우는. 모양까지 만들어 볼게요. 머리 살짝 돌려서 남은 머리 비틀어서 비틀어 주세요. 지저분하다면 살짝만 비틀어서 밑에 머리끈 살짝 들어 올려서 손가락 끼운 상태에서 머리 잡아서 그냥 그대로 빼줘서 남은 머리는 안 보이게 안쪽으로 넣어서 숨겨줬고요. 밑에 머리만 이렇게 벌려줬어요. 원하는 크기로 벌려서 위에 머리는 생략해 주셔도 돼요. 모양 살짝살짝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벌려서 머리 조금씩 빼서 자연스럽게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 생략해 주셔도 돼요. 세 번째 머리도 쉽게 하려고 노력했고요. 응용해서 저보다 더 예쁘게 묶어보세요.